안녕하세요 여러분, 윤토끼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게임을 할 건데, 게임을 제가 뭐 할지 여기에밖에 너무 없어가지고 요거로 할 건데요. 잠시만요. 자, 따로 이거를 킬게요. 아, 아파. 갖고 올게요. 아이고야. 오. 오. 반응 모아둔. 왜 이런 거밖에 없대? 나 모르겠어. 아, 아니네. 아니지. 어? 하려고 이거 준비 중이거든요. 아, 그러네요. 아, 맞다. 해야지 덥다고 하는 거예요. 아, 아니에요? 아, <laughs> 아, 생각해보니까 어이없네, 생각해보니까. 아, 아닌가? 아, 아니구나. 아, 그래요? 저 바늘 두두지 몰라요. 말하신 적도 없고, 본 적도 없어요. 호조도 본 적이 없고, 안 돼요. 아, 맞아요. 눈물 흘려요. 어, 뭐야. 눈물 안 흘린다고? 얘가 여기로 오는, 아, 아닌 것 같은데. 아, 맞네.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. 돌 할아버지로 알고 있어요. 오. 아닌 것 같은데. 아, 맞네요.
다 사각형 아니에요? 오, 신기하다. 아, 아니죠? 맞아요? 아, 맞았구나. 이제 여러분 두 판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 달팽이 이빨이 없다. 이빨이 없어요. 아닌가? 이빨 눌렀는데. 아, 미안해요, 여러분. 제가 저렇게 가리고 있어가지고 제가 <laughs> 죄송해요. 몰라. 아닌 것 같아. 요, 나 혼자 죽을 뻔. 눌러려 했는데. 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. 없어요. 봐봐, 없잖아요, 저. 근데 이제 요즘 남매, 옛날에는 별로 안 봤는데 요즘은 진짜 많이 봐요.
시청자가 너무 적어.
<clears throat>
바꿔보자.
아, 잠시만요. 봅시다. Ready, go! 죽었을 것 같아. 안 죽었다. 아닌 것 같은데. 아, 있어요? 우와, 신기하다. 우리나라. 아, 맞는! 오케이. 꽥. 네, 여러분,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샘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모두들 안녕.